안녕하십니까. 자, 일어나 빛을 발하라. 수능영어 독해연습 12-4번 가르치겠습니다. 저는 안재호 박사입니다. 12-4, 자, 이거 변형 문제입니다. 변형 문제. 여러분들 자, 잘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주어진 글 A에 이어질 내용을 순서에 맞게 배열한 것으로 적절한 것은 A 다음입니다. A. Each species occupies both niche and habitat in biology. The niche of species broadly defined by what it is and how it reproduces, somewhat similar to how a species make a living. 그렇죠. 자, 각각의 그런 종 있죠. 생물의 종들은 occupy both niche와 그리고 habitat를 아시죠? habitat는 서식지, niche는 보통은 무슨 틈새 그런 거죠. 틈새. 근데 여기서는 그게 아니고 이렇게 보시면 어떤 그 생물들의 생존 방식이 있죠. 이겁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먹고 어떤 그 생존하는 것, 식과 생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niche라는 것이. The niche of species is broadly defined by what it is and how it reproduces. 따라서 뭐냐면 niche, 어떤 생물 종들의 niche란 것은 broadly 폭넓게 정의되어진다. By what it is, 그것이 먹는 바의 것과 그리고 how it reproduces, 그것이 어떻게 번식하는 것, 그런 두 가지 어떤 관점에서 뭐냐면 정의되고 있습니다. So similar to how a species make a living. 일단 상당히 뭐냐면 이거죠. How a species make, 어떻게 어떤 종들이 make a living, 어떤 생존을 하는 것 방식과 유사한 것. 그게 바로 niche는 결국 어떤 그 여기서 말하는 것은 종들의 어떤 생존 방식, 다시 말하면 먹는 것과 그리고 어떤 그 번식 방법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B. Some species, e.g. most fish, have large number of offspring but provide no care. 까지 했습니다. 어떤 종들이죠. 예를 들어 e.g. 그 most fish, 대부분 물고기들은 have a large number of offspring. 어떤 수많은 그런 후손들, 새끼들을 낳습니다. But provides no care. 그러나 전혀 어떤 그런 보살핌, 어떤 양육을 그 뭐냐면 주지는 않습니다. But the number of offspring is too large. 그러나 그 자손들의 숫자가 너무 크기 때문에 that enough, 따라서 충분한 만큼 survive, 생존하게 되겠습니다. Others will have far fewer offspring but give them a great deal of care. 다른 종들은 자, 상당히 어떤 그런 적은 수의 어떤 그런 자식을 가지지만 그러나 give them, 그들에게 어떤 대단히 많은 어떤 care 있죠. 보살핌 또는 양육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e.g. human 같은 것들 두 가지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물고기처럼 새끼 많이 낳아서 그냥 죽더라도 살아나고 또 반면에 인간들처럼 한둘이 낳더라도 그냥 잘 care하면 뭐냐, 결국은 번식이 이루어진다 그런 뜻이 되겠죠. A niche can also be cultural in that different people make a living in different ways. 또 niche라는 것이 여기서 뭐냐면 또한 역시 뭐냐면 cultural, 문화적이라는 거죠. cultural niche가 단순히 어떤 그런 먹고 어떤 그 식생이 아니라 자, in that, in that은 뭐냐, 뭐뭐라는 점에서란 숙어죠. In that different people make different living in different ways. 자, 다른 종류의 사람들이 different way, 다 다른 방식으로 어떤 make living, 생존을 갖다가 하고 있다는 그런 점에서 또한 뭐냐면 cultural 하다 그죠. 문화적이다는 거죠. 문화적, 다시 말하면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살아간다. 그것이 여기서 말하는 culture의 뜻입니다. 이 문장에서요.
For example, 예를 들면 some people may hunt bison, others gather shellfish, and still others are farmers. Each different niche. 자, 예를 들면 어떤 사람들은 hunt bison, 들소들을 갖다 사냥하고 또 다른 사람들은 뭐냐면 shellfish, 조개를 갖다 수집합니다. 또 still 또 여전히 다른 사람들은 farmers, 자, 농부들입니다. 이처럼 each different niche. 자, 각자는 모두 어떤 다른 어떤 그 niche, 생존 방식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즉 사냥꾼들 그리고 조개 하는 그 어부들, 그 나머지는 농부들처럼. Like ecosystem, niches are untightly bounded and rather arbitrarily defined and may be expected to change. 자, 생태계 마찬가지로 niche, 생존 방식 역시 untightly 어떤 단단하지 않게 묶여 있고 그리고 그냥 rather 도리어 arbitrary 임의적으로 defined 규정되어진다. 그리고 may be expected to change 그리고 변할 수 있는 것으로 기대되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niche라는 것이 반드시 어떤 뭐 확고불명이 아니라 상당히 서로 다양하고 또 서로 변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 규정되어져야 됩니다. Some species have a specialized diet. They eat just a few things while others have generalized diet and eat many things. 자, 어떤 종들은 뭐냐면 다이어트, 특정한 어떤 그런 식단이 있죠. 어떤 그걸 가지고 있습니다. They eat just a few. 그들은 단지 어떤 소수의 어떤 그런 그 식사만 하고 있습니다. While others have a generalized diet. 또 다른 종들은 뭐냐면 어떤 아주 일반적인 또 보편적인 식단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eat many 따라서 뭐냐면 많은 종류를 먹고 있습니다. Such as humans, 사람들처럼 who will eat almost everything. 그들은 모든 것을 먹고 그러나 that does not kill them. 그들을 죽게 하지 만들지 않는 모든 것을 먹는 사람과 마찬가지. 다시 말하면 어떤 해롭지 않는 모든 걸 다 먹는다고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처럼 다양한 식단이 있죠. 잡식성. 자, 이제 풀이는 뭐 방금 말한 것처럼 뭐냐면 답은 4번이죠. DBC인데 일단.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niche가 대한 설명 첫 번째 나오지 보면 what it is 먹는 것, 두 번째는 how we reproduce 번식 방법, 세 번째는 어떤 인간처럼 어떤 문화적인 niche 있죠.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거죠, 문제가. 어떤 농부, 어부 그리고 이 문화적인 방법. 따라서 어떤 niche 먹고 먹는 방법, 번식 방법, 또 마지막 단계는 인간들처럼 어떤 문화적인 어떤 그런 niche 방법. 자, 인간이 수렵 또는 채집 등으로 정해되고 있습니다. 인간들은 문화적인 niche죠. 따라서 niche는 뭐 기본적으로 what to eat, 먹는 방법, 그리고 way to reproduce 어떤 저기 번식 방법, offspring 자손들이죠. 식단이 먹는 방법, 그리고 어떤 번식하는 방법, 마지막에 문화적인 방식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다. 따라서 뭐냐면 그 따라서